무안군 몽탄면에 있는 뜨개 인형 전시관입니다. 인형에 뜨개 옷을 입혀서 전시해 놓은 것이 약 450점 정도 전시되어 있습니다. 각양각색의 인형과 다른 뜨개질 기법으로 인형들이 다 전시되어 있습니다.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콘텐츠와 소재거리가 잘 조화되어 있습니다. 여성분도 여성분인데 남자분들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 또 제가 수집하고 조립해 놓은 레고와 인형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아이들하고 같이 오시면 참 좋은 볼거리가 될 겁니다. 인어공주고요. 뱀의 요정, 토끼요정, 폭주족 커플, 어벤져스 시리즈, 왕실근이, 닌자 시리즈, 각양각색의 인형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